네, 자 이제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박스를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 자, 와, 이 포장 대단하네요. 이거 미국에서 아까 렌즈 왔을 때도 이렇게 포장 왔는데, 어, 포장 이러면 렌즈가 깨질 일은 없겠어요, 그죠? 자, 이렇게 네, 보시면은 알에프 팔십오 밀리미터 일 점 이 렌즈를 구입했습니다. 일단 이 실이 붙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또 이걸 까보겠습니다. 뭐 이런 것도 주는데 사실 이런 건 필요 없어요. 다 갖다 버리는 건데 이건 필요 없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알에프 렌즈로 찍었다, 이렇게 해서 렌즈 가이드북 같은 걸 좀 줘요. 일단 제가 구입한 건 요 렌즈입니다. 이렇게 촬영된 요 렌즈, 요 렌즈. 자, 이 렌즈 좀 설명 좀 드리면은 뭐, 어, 대구경 렌즈라 일단 뭐 보케가 예쁘다, 뭐 그렇게 나와 있어요. 뭐 인물 사진용 portrait 렌즈로서는 최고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가격 보이시죠? 팔십오 밀리미터 렌즈. 사실 알에프 렌즈가 굉장히 비싼데, 어, 저는 지금 팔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렌즈를 구입했습니다. 지금 가격 삼백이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자, 그럼 이제 팔십오 밀리미터 렌즈 일단 언박싱 해볼게요. 어, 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캐논에서 이 스티커를 붙여놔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 스티커를 제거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일단 새 제품 이렇게 해서 뜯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픈. 아, 렌즈가 좀 비싼 거라 <laughs> 저도 좀 마-, 많이 떨리는데요. 자, 일단 구성품은, 어, 정품 등록하면 뭐, 뭐 이 년 혜택, 보증받을 수 있는 혜택이랑, 그리고 보증서, 네, 그리고 요거는 설명서 같아요. 이건 뭐 캐논 렌즈에 대한 설명서 같은데 사실 저는 이런 거 보지도 않으니까. 음, 이거 파우치. 어, 근데 확실히 팔십오 밀리미터 렌즈를 좀 많이 두껍네요. 자, 그리고 대망의 렌즈가 아니네요. 자, 일단 이걸 치우고 그 다음에 스티로폼 까서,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드디어 나왔고 렌즈가 진짜 생각보다 엄청 커요. 가 아니네요. 자, 후드, 후드 달려 있습니다. 후드. 후드. 그리고 이제 대망의 렌즈. 오, 오, 우와, 이거 엄청 무거운데? 렌즈. 그 다음에 구성 속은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렌즈 엄청 무거워요 진짜. 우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자, 그럼 이거를 한번 까볼게요. 자, 이제 렌즈를 오픈해 보겠습니다. 일단 후드부터 먼저 오픈해 볼게요. 보시면은 후드. 와, 이게 정말 커요. 이 칠공이백 렌즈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와, 대박입니다 진짜. 후드도 Made in Japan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확실히 이게 작년에 나온 렌즈인데 어, 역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일단 이거 넣고, 그리고 이제 렌즈를 오픈해 볼게요. 어, 비닐을 잘 못 까는 것 같은데. 자, 오, 이 영롱. 와, 대박. 와, 대박입니다. 미쳤습니다. 오, 시리얼은 가리고. 자, 일단 팔십오, 와, 팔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 이거는 알에프 렌즈라서 이 색수차도 좀 줄어들어서 일단 이건 촬영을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건 그렇고요. 와, 그냥 보기만 해도 굉장히 아름답네요. 근데 진짜 진짜 커요. 제 손이 이만하거든요. 보이시죠? 정말 정말 커요. 렌즈 엄청 커요. 대박입니다. 와, 이 장난 아닙니다 이거. 어, 렌즈 잘 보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대박. 우와. 아무튼 자, 이제 이 렌즈를 잘 활용해서 실전에서 한번 쓰는 거를 추후에 어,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